Changing mags.
뭐 하는 거야 이거?
OpFor has located the bomb.
어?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아니! 아니! 아니 여기 말고 여기 말고. 어?
어?
어? 에?
뭐? 어? 아니 어떻게?
아니 어? 에?
아니 어떻게?
어? 에?
좀 아는 녀석인가?
아.
어디 위에 계단에 있어서.
와.
The defuser is now secured.
Castle 정문 이제 주방의 castle.
월샷 될걸 여기?
어?
어?
Defuser is
월샷 돼 임마 여기.
아!
레전드야 씨발.
4 last stop standing.
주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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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방.
레전드야 진짜로.
Op 4.
이건 뭐냐?
<laughs> 옆으로 돌아서 heal. 옆으로 돌아서 heal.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Op 4 eliminated.
뭐하노?
The bomb defuser has been successfully deployed.
우와. 뭐하냐고 이하린쿤.
Defuser located.
트롤이라고.
Disable it.
야, 누워.
<laughs> 막아
1 Op 4 remaining.
야, 밖에.
막아 막아. 막아 방패 막아.
밖에 막았어, 막았어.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
<laughs> 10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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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호. 어? 가져갔다. 포셔 포셔.
와, 깜짝이야.
안돼, 안돼, 안돼.
아, 이거 칼 안 쳤으면 진짜.
리얼.
Friendly disabled.
오, 아, 이거 5초지?
Mission successful.
아, 랭크 아니라서.
Secure the container. Stop securing the container.
아, 이게 안 죽네.
핑카님, 밴디 저기다가 수류탄 가능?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아, 저는 워시예요, 죄송.
아, 오케이.
워시. 야, 이거 뭐냐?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야, 이거 진짜 뭐냐? 진짜가 뭐냐 이거?
어, 깜짝이야.
야, 이거 뭐야? 이거 빨리 없애.
진짜 계단에 있다.
무아님, 저희 저기 뚫죠?
진짜를 죽였어요.
<laughs> Nice.
Camera activated.
아,
뭐야? 있었구나, 얘.
어.
뭐야? 누가 나 때렸어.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4.
저거 알리바이가 저걸로 이걸로.
내 포켓몬볼. 아씨. 야, 여기 위에 두자.
포켓볼 여기 또 있는데?
아, 야, 아니.
네.
<laughs> 뭐야?
컷.
Operator standing.
나이스.
나이스.
와, 트랙 스킬 뭔데?
뭐야?
Op 4 eliminated.
트랙스 뭐야, 이 자식.
저거 리전.
야, 안 보이나?
<laughs>
야, 개짓거리 그만해. 자식아.
발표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4.
누 걸렸는데요?
어? 걸렸다. 그 trapdoor 밑에 있는 것 같아.
어디?
Trapdoor 밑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가는 중.
Nice.
바로 먹.
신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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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문.
아, 너무 달달해.
신문. 하나 트위치야?
아, 갈 수가 없다. 아, 아쉽네.
저거 레펠이야?
응, 뭔가
아니야. 그냥 위에 돌아다니는 거야.
옥상이랑 랩해. 옥상이랑.
아, 클레이머 씨.
온다, 온다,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들어왔어, 이미 들어왔어, 이미 들어왔어, 이미 들어왔어. 렛 핑. Wall shot, wall shot 조져. Wall shot 조져, wall shot 조져버려. 개새끼. 씨새끼 믿고 봤어.
왜 이렇게 욕을 하는 거야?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에이스, 에이스. 아, 나이스. 이게 뭐?
<laughs>
어머니는 잠시 숨기고 아버지한테 저격이 됐습니다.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제 여자친구를 보더니 아버지는 야, 저 카와이한 여자애잖아. 어이 아들 녀석한테 저도 있게 된 거냐 하며 만세 부른 채로 머리를 좌우로 흔들어내는 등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동혁 어디 갔어?
그러고서 조용히 해봐 야, 자기를 아는 자상.
<laughs> 아버지 동정.
<laughs>
One OpFor remaining.
오야. 아, 뭐 후퇴 늦게.
아니!